안녕하세요. 다섯 시의 약속 인지연과 영어 한마디 시간입니다. 오늘은 육이오 제칠십일 주년 되는 날입니다. 아, 제가 오늘의 영어 한마디는 바로 Freedom is not free. Freedom is not free. 어, 그 한마디로 정해보았습니다. 바로 워싱턴 디씨 어, Korean War Memorial에 적혀있는, 바닥에 적혀있는, 어, 바닥에 그 육이오 전쟁을 기억하는 말들과 함께, 그리고 이 옆쪽 벽에 Freedom is not free라고 적혀 있습니다. 워싱턴 디씨에 위치한 War Memor, Korean War Memorial에 가면은 그곳에 적혀있는 그 Freedom is not free, 과연 우리말로 어떻게 번역을 해야 할까요? 많이 알려진 말에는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. 그러나 오늘 저는 이 Freedom is not free의 말을 되새기면서 페이스북에 쓴 글에 자유는 거저 얻어지지 않는다라고 번역을 했습니다. 거저라는 우리말을 아십니까? 거저라는 것은 대가 없이, 노력 없이, 그렇게 대가 없이 노력 없이 얻어지지 않는 것이 거저 얻어지지 않는 것입니다. 하지만 또 어떤 이들은 거저라는 말의 그 뉘앙스나 어감에 대해서 또 더 좋은 표현이 없을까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십니다. 그래서 생각해 봅니다. 이 우리가 겪은 육이오 전쟁, 이 비극적 하지만 결국엔 자유를 수호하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남쪽에 지켜낸 이 전쟁에서 Freedom is not free는 어떻게 우리말로 옮기는 것이 가장 적확한 표현이 될지 생각해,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. 바로 Freedom is not free는 피 흘림 없이, 대가 없이, 죽을 것 같은 노력 없이 얻어지지 못한다는 것. 자유는 그만큼 존귀하고 소중하고 우리가 공기처럼 숨쉬듯이 누리는 그 자유의 위대함에 대해서 Freedom is not free라는 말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를 위해 피 흘려 온 전신을 헌신하신 유엔군, 미군, 국군 모든 우리의 영웅들을 기억하면서 이 Freedom is not free, 피 흘림 없이, 대가 없이 죽을 것 같은 희생을 하는 그런 노력 없이 자유는 얻을 수 없다라는 이 자명한 사실을 우리가 함께 되새기를 바랍니다. 육이오에 우리가 되새겨야 하는 영어 한마디로 제가 제시한 것은 바로 Freedom is not free 였습니다. 여러분, 오늘 하루도 우리의 영웅들을 잘 기억하고 감사와 존경을 보내며 하루 마저 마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